오늘 네 모습은 더 예쁘게 보여. 오늘은 너만의 날이야. 항상 나를 위해 같이 기뻐하고 또 같이 슬퍼해 주었던 너, 아름다운 너의 그 모습 그대로 항상 머물러 주기를 바래. 이 다음에 우리 어른이 되어도 우리의 꿈을 서로 간직하며 앞으로 열릴 수많은
나는 늘 산과 함께 산다.
이 화면은 이천사 년 여름 가족 영화 캠프에서 우리 가족이 만든 산소주 광고이다. 내 이름은 소주 이름과 같은 산이다. 김산. 산이라고 이름을 정한 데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한다. 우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감싸주는 산의 의미가 있고, 난 아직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아리랑이라는 책에 나오는 우리의 독립혁명가 김산에서 따온 이름이기도 하단다. 마지막으로 이현세 아저씨의 만화에 김산이라는 인물이 있다고 아빠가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나오는 김산에게는 새와 동물들이 늘 즐겁게 따라다닌다고 한다. 히히, 나도 만화를 좋아하는데 아빠를 닮았기 때문인가 보다. 나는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나이는 열 살이다. 그래서 나는 내가 애기였을 때 모습을 보는 게 즐겁다. 내가 저렇게 귀여웠었다니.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예뻐해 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든다. 여기는 필리핀에 있는 한 섬이다. 거기서 나는 아빠랑 물속에서 신나게 수영하면서 놀았었다.
근데 더 빨라진다. Hello.
어? <laughs> 어.
나, 나 여기 두에 맞을 뻔했다.
조심해.
가봐. 가봐. 있어? 어머나.
매년 크리스마스가 되면 산타 할아버지는 내게 선물을 보내주신다.
장난감 정리도 잘해서 이 선물을 드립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작년에 나는 산타 할아버지 얼굴을 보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 방과 거실을 슬금슬금 왔다 갔다 하다가 산타 할아버지가 보내신 편지를 발견했다.
난 정말 착하긴 했어? 했나 보지? 와, 아빠 산타 할아버지한테 그러면 감사하다는 말 한번 해봐.
내가 갖고 싶어하는 선물이 산타 마을에 없어서 돈을 놓고 간다는 내용이었다.
해봐, 자.
꼭 산타 할아버지 얼굴을 보고 싶었었는데.
저기요!
민서와 성윤이는 세 살 때 일산에 있는 야호 어린이집에서 만난 친구들이다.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삼총사로 함께 놀았다. 그리고 우리 삼총사는 엄마한테 처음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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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And eyes and ears and mouth and nose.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Itsy bitsy spider went up the water spout. Down came the rain up the spider house. Out came the sun and dried all the way. And the itsy bitsy spider up the spider came. Hello, my name is Kim San. I'm seven years old. I live in Dongsong apartment, Hugong Maul. My family is five. Mom and dad and grandmother, grandfather, and me. I wanna be a scientist. My favorite food is popcorn and rice and bulgogi. My favorite color, my favorite color is blue. I, uh, My birthday is May twenty-eighth. My best friend is 성윤 and 도연 and 주연 and 규희. Thank you.
내 맘에 안 들어. 내 맘에 안 들어서 난 싫다. 너랑 걘 맞지가 않아. 좋은 색식감이 얼마나 많은데 하필 그런 애를 데려온대. 너 큰 실수하는 거야.
큰 실수 하겠어요, 글쎄. 엄마, 좋아요. 큰 실수 한다고요.
얘 대봐라.
이미 각서 쓰셨잖아요.
취소야.
제가 합의 있기 전엔 취소 안 돼요.
대봐라.
엄마가 반대하셔도 소용없어요. 저희 결혼할 거예요.
저도 꼭 결혼할 거예요.
이 화면은 대학원에서 스튜디오 워크숍이라는 수업 시간에 만든 드라마의 한 장면이다. 아들 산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나도 대학원에 입학했다.
너는 이때 리액션, 리액션 버스트.
사회생활을 십여 년을 하고 다시 들어온 캠퍼스에서 비싸 보이는 커피 한 잔이 천사백 원이라는 사실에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른다.
귀밑 일 센티미터 단발머리 시절 티비 드라마 청실홍실과 만화책 캔디에 열광했고 갈래머리 고등학교 시절 학교 집, 학교 집, 학교 집이 일상의 이동거리였다. 어쩌다 시험을 보고 나면 친구들과 버스 타고 종로에 있는 극장에 영화를 보러 가는 게 나의 외출이 전부였다. 그야말로 무색무취의 중고등학교 시절이었다. 그러다 들어간 대학. 가난한 대학생의 비애를 잠시 접어두더라도 우와, 이 자유. 미팅과 소개팅을 반복하다가 대학 간 연합동아리 활동에 열중했다. 짝사랑을 부전공으로 삼다 내 인생의 반쪽을 만나 지금까지 따뜻한 온기를 느끼며 살고 있다. 반쪽이와 만나 이뤄낸 가장 큰 사건은 역시 산이의 탄생이다. 남들은 결혼하면 일 년 만에 갖는 결실이지만 내게는 사 년이 걸렸다.
갑자기 한꺼번에 코로 힘을 콱 하는 거야. 자, 하나, 둘. 여기 쿡. 입으로 말고 코로. 음 해봐.
가족이라는 텃밭을 일궈냈다는 사실의 환희는 내게 항상 현재형이다.
아이고, 이거, 이거, 아이고, 이거.
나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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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있으니까 괜찮아, 칼.
칼이 있어도 안 돼. 벌이 요리조리 싹싹싹싹 흘려다가.
산이가 크면서 또래가 필요한 세 살 무렵이 되었을 때 나는 공동육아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다. 때마침 우리가 살았던 일산 지역에서 공동육아에 관심을 가진 부모들이 모임을 갖기 시작했다. 그래서 만든 것이 야호 어린이집이다. 아이들이 머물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 자금을 모으고 흙을 종일 밟을 수 있는 장소를 찾아 이곳에 자리 잡았다. 여기는 산이의 어린 시절이 고스란히 담긴 곳이다.
되게 배고팠나 봐. 여기, 여기 얘네들 우유 나오는데. 그, 근데 되게 시원한데. 꼬이다, 꼬이. 나도 집에서 우유 먹고 왔는데. 엄마, 나, 엄마, 나, 나 집에서 우유 먹고 왔대.
어.
엄마, 야, 안 돼요. 아, 아, 같이 가! 얘가 같이 나와.
부모는 아이를 키우면서 다시 아이가 된다.
엄마 잘하지 않니? 아우 다리야.
하나도 안 되는데.
산이의 초등학교 입학을 기념해서 나는 산이와 함께 일 년간 그리고 만든 작품을 전시하기도 했다. 어느 날 산이가 들고 온 미술 작품을 보고 그래, 우리도 전시를 한번 해보자. 전시란 게 뭐 꼭 전문가만 하란 법 있나? 하면 하는 거지. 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출발한 것이었다. 이로 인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모여 담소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산이 아빠는 내가 만든 팜플렛에 글로 문을 열므로써 참여했다.
때로는 깊은 산중을 홀로 지나더라도, 때로는 어두운 땅 밑을 흐르더라도 항상 졸졸거리는 맑은 소리를 내고 주변의 조약돌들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것을 잊지 않으며 흘러감을 쉬 멈추지도 않는 작은 시냇물 같은 여인이 있습니다.
때로는 고집스럽고 때로는 게으르기도 하지만 환한 미소 하나로 주위 사람들의 마음을 밝게 만들어주고 옳지 않다고 생각되는 일에는 작은 발걸음이나마 절대로 뒤로 물리지 않으려 하며 존재 자체로 식구들의 행복이 되는 작은 샘 같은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황당한 말들을 서슴없이 해놓고는 약간은 쑥스러워 뒷머리를 긁적이는 팔불출도 한 명 있답니다. 아내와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손짓을 해댔는지, 그 손끝에서 어떤 황당함이 튀어나왔는지, 어떤 감탄스러운 일이 벌어졌는지 그 팔불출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불출이는 두 사람이 이렇게 작은 자리를 만들어 무엇인가를 걸어놓겠다는 용기를 냈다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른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설사 아무리 마음속으로는 한껏 비웃게 될지 모른다 할지라도 귀한 시간을 쪼개어 남루한 자리에 잠깐 들러나 볼까 하고 잠시라도 마음 먹어주심에 얼마나 감사하는지 모른답니다. 사랑의 향기를 조금이라도 퍼뜨리려는 부족하나마 작은 몸짓에 합당한 작은 격려와 사랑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타양살이 몇 해든가 선거봐 세어보니
만들어 만들어 네 번 차가서 없어졌어.
고향 떠난 십이 년에 얼범도 푸르련마
없어져 버렸어. 목소리도 좋고 바위로 올라나 얼마나 바위로 올라나 좋고.
고향 앞이 포도나무 얼범도 푸르련마 고향 떠난 고 십오 년에 왜 고향을 못 찾아 난 이렇게 배를 타고 슬픈 맘이 끊어질 수 없이 청천아
애들을 얼마나 이뻐했다고. 이제 마늘이 심어서 이렇게 크잖아요.
네.
그러면 마늘 서리 가자고 마늘 서리 가서 아니 반두둑을 막 뽑았네.
네.
반두둑을 뽑았어. 뽑아가지고 가서 휘어서 먹었어 막.
네.
그러고서 뭐다 배달 아파서 막 <laughs> 들어놓고 와서겠는데
마늘이 얼마나 독해 매우니까.
아.
기그튼 나 동료로매한테 금선이엄에 막 쫓아놨어. 쫓아놨어. 마늘 다 뽑았다고 막 막 예뜨고 막 야다나. 방적으로 또 가.
네.
미끄럼 타러.
네.
방적으로 또 가서 미끄럼 타다가 또 들어 들어나서 실컷 좀 못에다가 또 졸으면 또 졸리다 자면 이렇게 자고.
네.
아유, 별짓을 다 했는데 다 잊어버렸다.
할아버지랑 만나셔서 결혼하셨어요?
동네에서 동네로 시집을 갔어.
결혼한다는 얘기 듣고 어떠셨어요, 할머니? 마음이 막 설레셨어요?
시방들 가까이 마음 설레고 뭐도 아무것도 모르지.
몇 살 때 가셨는데?
열일곱 살 먹어서 시집 갔다.
음,
그런 게 뭐다니. 못 알아.
음, 음.
일본 가 있는 남자여 그게 또 동네에서라도.
어, 할아버지는 일본에서 뭐 하셨는데?
에?
할아버지는 일본에서 뭐 하고 계셨는데?
악대도 하고 이 저기
응.
음,
나팔도 하고 얼마나 기술자여.
트럼펫 불고
음,
노래도 잘하고 참 아주 거시기했어.
트럼펫 불고
그런 게 그거지.
음,
바이올린 치고.
그러것이 아버지가 싫어서 개님이라고 했었고 싫어했던 게 그냥 일본으로 떠났어.
음, 음.
그래서 딸을 잡았네.
네.
딸을.
어, 결혼 날짜를.
딸을 잡아서 동지딸 초에서 날 나가 시집을 갔어. 날짜는 건진 다가오는 가는데 오야지. 야, 어, 지달렸었고 지달렸었고 근데 <clears throat> 부엌에서 부엌에서 밥을 해서 어머니하고 둘이, 어머니 나는 풀 떼고 어머니는 그냥 부엌에서 이제 밥을 차리고 어쩌고 했던가 봐. 그런데 아무개야 뒤서 불러. <laughs> 시어머니가 혁면이 언제야?
예, 예.
부산 왔대야? 이렇게 했어.
어, 예.
그래서 내가 그거 참 엄마 내가 이 소리를 했다 여태 안 잊어버린.
좋아서, 할머니, 좋아서?
반가워서 그랬지.
몰라 좋아서 그랬나 어쩌나.
어,
그래도 그 좀 그래도 결혼한다는 게 그 그래서 그렇지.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
그런데 일본님이네. <laughs> 일본 일본 하울이 있고 일본 모자 또 개똥 모자 쓰고
아, <laughs> 어,
큰 고리로 이 음악 음악하는 사람이라 이 나팔 보고 뭐하고 뭐하고 바이롱하고 나팔 불고 그런 사람이라 그런 거시기했어.
예, 예, 어,
결혼식하고서 일본 저 일본을 보름 만에 떠났다. 자그름하고 나하고 모세연 모세연이란 게 간다고 나가는데 나가서 저마치 내다, 내다봤어.
음,
내다봤어. 그래도 내다본 게 그냥 가더라고. 뒤돌아다봐가마 그냥 가는데 들어나 앉아서 모시를 헐란 게 막 비가 돌아.
음,
그거 무슨 정이 있어서 그랬나 몰라. 비가 눈날같이 떨어진 게 그냥 눈물이 그냥 한없이 나오더라. 그냥 눈물이 그냥 한없이 나와.
어, 음,
갔는데 그래도 내가 어쩌다가 그 한 국문을 알아가지고 편지를 오면 또 그놈 답장을 해줬네.
예,
할머니가?
어?
예. 내용이 뭐였어요? 뭐라고 쓰셨어요, 할아버지가?
<laughs> 얼마나 고향을 못 가는 이내 신세, 나는 왜 고향을 못 가고 사는가 이런 얘기.
음, 음,
집이는 삼월 삼진 날이면 집이는 고향을 가는데 제 집을 <laughs> 나는 왜 못 가는가 그런 얘기를 해가며 그렇게 참 편지를 잘했어.
음, 음, 음.
일본에서 삼 년 나이 삼 년째 나던 애 삼월달에 오더라.
에이, 예. 어,
삼 년째 나던 애 삼 년 나이 삼 년 삼월달에 왔어.
예, 예.
그래가지고 그달부터 애가 있었어.
와서 스무 살이나 했고.
오면 할아버지가 그냥 덜 좋아했어. 그래서 그냥 일찍 떠나고 떠나고 그랬어. 몰랐어.
그리고 그 이후에 한 번도 안 오셨어요, 할아버지가?
안 왔어.
편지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금방 해방됐어.
응, 그대로.
하, 할아버지 연주하는 건 들어보셨어요? 이 나팔 부는 거는?
어, 그랬어.
어떠셨어요? 잘 부셔?
에?
잘 불어, 할아버지?
그러면 얼마나 잘했다고.
음,
아, 산도 타고.
음,
바이롱을 얼마나 잘하고 나팔 불고.
아, 바이올린.
근데 그런 사진을 내가
네.
세상에 막
여기다 다 있었는데 그걸 왜 없셔?
다 없앴는데 몇 년간을 기다리고 막 거시겠다 생각 화가 나고 배가 나서 다 없애버렸어.
왜요?
그래서 사진 한 장이 없어. 그리고 바이롱 무슨 있는데 있었는데
있는데 오빠가 그놈을 가지고 군산 가서 기타하고 바꾸다 맨날 또 기타 치고 앉았네 오빠는.
음,
이상 가서 할 때 생각하면 날마다 울음이 그렇게 얼마나 한방마냥 쏟아져.
네.
내가 나갔으면 저렇게 저것들을 저렇게 하고 댕겼을 텐데 그렇게 하고 울었다.
그때 할아버지는 아- 찾을 생각 안 하셨어요?
아이고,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 찾으실 생각 안 하셨냐고.
할아버지 찾을 생각은 아이고 그저 손자들 키고 그저 애들만 킬 정신으로 하나님만 그저 믿고 그저 그렇게 하고 살았지.
누가 시간 흐름의 느낌을 자동차 속도에 비유해 말했던가. 자기 나이에 이를 곱하라고. 그러면 산이가 느끼는 시간의 흐름은 시속 이십 킬로미터. 나의 경우는 시속 팔십사 킬로미터. 올림픽대로에서의 제한 속도를 조금 넘어선다. 할머니는 시속 백팔십육 킬로미터. 눈앞이 아찔하다. 그러니 산이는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세상을 향해 나아갈 다양한 진도를 밟을 수 있는 것이다.
동산의 아침의 햇살 구름 뚫고 솟아와 새하얀 접시 꽃잎 위에 눈부시게 빛나고. 오백 원 신발 정리까지.
신발 정리까지 해서 오백 원 벌려고 그러는 거야?
응. 비 오는 날 신는 내장화 정말 정말 재미있어요. 걸을 땐 더벅더벅, 뛸 땐 뚜벅뚜벅. 영어로.
산이는 요새 가요에 심취해 있다.
낙이 오르면서 내 두 눈을 감으면
때
할머니는 세상의 문을 닫을 준비를 이미 끝냈다고 말씀하신다.
다 찍어다 놨어.
영정사진을요?
네, 영정사진. 사진.
할머니도?
어, 내가, 내가 찍어다 걸어놨어.
할머니. 아, 그 한복 입고요?
네, 한복 입고.
음.
곰팡이는 안 났나 모르겠다.
얘는 명주 저고리.
이거는 이부자리.
얘 두루마기야, 두루마기.
이십 년 넘었지.
너 한 이십오 년쯤 됐겠다.
이 수의 준비한 지가?
응, 이거 준비해 놓은 지가.
머릿수로.
어느새 가을이다. 계절의 순환을 인생에 비유한다면 나는 아마 이 가을의 모습과 닮지 않았을까? 겨울을 맞이할 준비를 아직은 더 해야 하는.